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너머는 국내 거주 고려인 동포를 지원하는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2011년도 고려인 한글 야학을 시작으로 국내 고려인들의 지역 정착과 국내 고려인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 애쓰는 단체입니다. 그동안 우리 이웃으로 살아가고 있는 고려인들을 우리 주민들도 모르고 또 지역사회에서도 몰랐습니다. 근데 이번 전시를 통해서 고려인들을 좀 더 가까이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은 안산 사동 안에서 찍었고요. 저희가 작년에서부터 이어왔던 프로젝트인데 사동 안에서 저희가 만났던 고려인분들 그리고 그 안에서 저희가 발견한 캐릭터들을 영상으로 좀 승화를 시켜봤고요. 저희가 뭐 이렇게 대단한 거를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작은 즐거움을 통해서 그분들의 이야기가 그분들의 고국이 마음속의 고향이 될 수 있는 마음을 좀 담아봤습니다.
이 고려인 분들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는 기회, 또 그들과 함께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을 좀 만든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안산 시민들과 고려인들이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런 전시회가 되었기를 저는 기대하고, 또 그것이 또 전시회가 또 작은 씨앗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역사 좀 알아보고 눈물 났어요. 저 이거 보고 신기했어요. 네, 우리 옛날 역사 어떤 거 있었다고. 네. 그래서 이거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행사 앞으로도 많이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